미가서 말씀의 마지막 부분을 우리 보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은 내 아버지입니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 미가 선지자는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형식으로 어, 마지막 부분을 예, 끝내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우리 십팔 절에 나오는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 미가 선, 어, 선지자가 주와 같은 신이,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데요. 자, 이 의미를 우리가 살펴보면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자, 이 말은 신 중에 최고의 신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는, 예, 또 한 가지는요, 사람이 만들어 놓은 신, 예, 다른 신들과는 예, 차원이 다른 신, 예, 차원이 다른 신이 바로 하나님이다라고 어, 말하고 있는 것 또한 같습니다. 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신과 어, 하나님, 정말 비교도 될 수 없는 어, 것인데, 어, 세상 사람들은 그 하나님을 버리고 어, 사람이 만들어 놓은 신을 섬기고 있고, 또 자기가, 자기는 무신론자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사실은 무신론자는 없습니다. 뭔가 의지하고 있고 뭔가 믿고 있고 뭔가 어, 거기에 묶여 있는 것, 예, 그 모든 것이 다 신이, 어, 신의, 예, 신인 거죠. 예, 그것을 우리 기독교에서는 우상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지만 세상 모든 사람들은 다 각자 신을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랬을 때 세상의 신과 하나님의 신, 예, 하나님의 신이 아니죠. 예, 하나님, 예, 어떤 차이가 있는지 우리가 아, 마지막 이 새벽 예배 때에 우리 함께 생각하고 또 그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믿고 나갈 것인지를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자, 세상의 신은, 세상의 신은 어떻게 해서 만들어진 것입니까? 아, 이것은 사람, 인간의 그 자기 이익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어, 신인 것이죠. 그래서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어떤 자기가 신봉하고 자기가 따르고 의지하는 어떤 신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만들어진 신이 아니라 오히려 어, 정말 스스로 있는, 어, 스스로 어, 있는 신으로서 오히려 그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것이죠. 창조주, 어, 창조주이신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의 신은 사람이 사람을 위하여 만들어 놓은 신이고, 하나님은 에, 세상에 그 정말 영원 전서부터 영원 끝까지 정말 세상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창조의 신입니다. 예, 그러기 때문에 어떻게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우리 에, 정말 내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과 어, 세상 사람들이 믿고 있는 그 신의 차이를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깨닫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래서요, 어, 세상 신은 인간을 위, 인간을 위해서 존재를 합니다. 그러나 어, 하나님은요, 어, 인간을 위해서 존재하지만 사실은 인간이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인간 중심적인 에, 신이 아니라 우리, 에, 우리가 믿는 이 하나님은, 또 우리 기독교는, 에, 기독교는 나 중심적인 신앙을 갖는 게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유익을 쫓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에, 예, 하나님의 뜻에 의하여 우리가 존재해 나가는 것이다. 자, 이것이 우리 기독교 하나님을 믿는, 믿는 자의 기본적인 자세입니다. 예, 그런데 이게 잘 안 되는 거죠. 자꾸만 세상 신을 믿는 사람들처럼 자기 중심적인 하나님을 믿으려고 해요. 그래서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고 내가 구하는 것을 하나님이 이루어 주셔야지만 생각, 주셔야지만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아니에요. 하나님이 토기장이라고 했어요. 토기장이는 그 진흙을 갖고 자기 마음대로 어, 지을 수 있는 것처럼 바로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고 주관하시고, 주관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뜻에 의하여 세상이 존재하고 하나님 뜻에 의하여 인간이 존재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그리스도인들은 내 뜻을 위하여 하나님, 하나님, 내 뜻을 가지고 하나님께 요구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에 의하여 나를 굴복해 나가는 신앙. 이것이 바로, 어, 이것이 바로 기독교인의 그런 온전한 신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가 원치 않는 일로 나를 끌고 간다, 나를 인도한다. 그럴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왜 내가 원치도 않는데 이렇게 끌고 가는 거예요? 왜 이런 일들을 나한테 허락하시는 거예요? 나한테 왜 이렇게 어렵게 하시는 거예요? 라고 하나님을 원망할 수 없는 것이에요. 왜요? 하나님 뜻대로 세상이 존재하고 우리 자신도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온전한 신앙 가운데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자, 또한 세상 신은 조건부 응답을 하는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대가를 드려야 돼요. 대가를 드려야 복을 준다라고 해요. 끊임없이, 예, 끊임없이 그 세상의 신은, 어, 세상의 신은, 어, 협박하는 신이에요. 니, 너희들이 나한테 이렇게 줘야 나는 이런 복을 줄 거야 라고 하면서 끊임없이, 그래서 세상의 신한테는, 신한테는 끊임없이 돈을 바쳐야 되고, 예, 그리고 이 성경에 보면 인신제사라고 해요. 그러니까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예, 자식을 제물로 바치는, 예, 그런 이방신, 이방신이 나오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만들어 놓는다는 거예요. 뭔가 끊임없이 요구하는 신. 그래야지만 그거에 대한 대가로 복을, 그거에 대한 대가로 내가 요구하는 것을 채워주는 신. 예, 그런 신이 바로 세상의 신이에요. 그래서 어, 끊임없이 돈을 바쳐야 되는 신이 있고, 어, 또 자식을 바쳐야 되는 신이 있고, 또 어떤 선행을 해야지만, 예, 선행을 해야지만 그거에 대한 대가로, 예, 대가로 어, 복을 주는 신이 있고, 끊임없이 뭔가 그걸 주지 않으면 그 신은 복을 주지 않는다라고 끊임없이, 예, 끊임없이 협박하는 그런 신입니다. 자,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요, 예, 하나님은 부모 같은 신입니다. 예, 부모, 예, 아버지, 아버지 같은 신인 것이죠. 자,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부모가 자녀를 양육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부모로서, 우리의 아버지로서 우리를 끊임없이 양육한다는 거예요. 양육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이 말은 어, 아까 세상 신은 조건부, 뭔가 바쳐야지만 복을 준다라고 하는, 예, 그런 신이지만 부모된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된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로 어, 보고 자녀로서 양육해 나가시는 그런 신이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모가 어떻게, 예, 어떻게 자녀들에게 어떻게 합니까? 희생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희생을 요구하지 않아요. 오히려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희생을 하죠. 이게 바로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그래서 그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보좌를 포기하고, 예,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보좌를 포기하셨어요. 희생하셨어요. 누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요. 거기다가 인간으로 오신 그 하나님이 자기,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했어요. 자, 이것이 바로 부모된 아버지된 자로서의, 아버지된 자로서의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우리한테 희생을 요구하지 않아요. 돈을 요구하지 않아요. 우리에게 예, 무엇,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아요. 예, 어떤 것도 요구하, 요구하는 신이 아니세요. 오히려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기를, 에, 희생하기를 기뻐하시는 그런 부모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또 한 가지는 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돈을 요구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에게 더 많은 것으로 채워주기를 오히려 원하, 원하는, 예. 예, 저도 이제 뭐 쉬운이 넘어가는 그런 나이를 갖고 있지만, 예, 춘천에 살고 있는, 예, 부모님 댁에 찾아뵈면 이 분들이 벌써 팔순이 넘고, 어, 연로하시지만 그 부모, 그러니까 저를 바라볼 때 항상, 에, 자식이니까 뭔가 주려고 해요. 뭔가 채워주려고 한다는 거죠. 이게 바로 부모 마음 아닙니까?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뭔가 요구를 하기보다는, 요구를 하기보다는 뭔가 자꾸만 채워주고 싶어하는 마음, 그 마음을 갖고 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부모는 자녀들을 양육해 나갈 때에 잘못된 길을 가면 어떻게 하죠? 부모는요, 잘못된 길을 가는 그 자식을 가만히 두지 않아요. 징계한다라는 거죠. 회초리를 든다라고 하는 거죠. 그게 바로 부모의 사랑입니다. 만약에 뒷집 아저씨, 옆집 아저씨가 잘못된, 에, 잘못된 길을 갖고 있는, 예, 에, 나를 어, 볼 때에 무관심할 수 있어요. 아유, 저거 남의 자식이니까, 내 자식이 아니니까. 예, 그럴 수 있죠. 그러나 내 부모님은 나의 잘못된 길을 결코 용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징계한다라는 거죠. 회초리를 든다라고 하는 거죠. 왜? 자녀가 좋은 길로, 올바른 길로 나아가기를 원하는 게 바로 부모의 마음이니까요. 그런 것처럼 지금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에 대해서, 그 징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부모이니까요. 예, 그 이스라엘을 택하신 하나님이시니까요. 자녀 삼으시고 백성 삼으신 하나님이시니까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 잘못된 길에서 돌아오라고, 네, 돌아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미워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결코 아닌 거죠. 예, 바로 예, 부모된 아버지된 하나님은 그렇게 자녀들의 그 잘못된 길을 반드시 징계하시는 것이죠. 그런데요, 그러면서도 이게 저도 그렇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자랄, 자랄 때에 잘못된 길을 갈 때에 회초리를 듭니다. 또 아니면 화를 냅니다. 그런데요, 시간이 지나면 미안한 게 오히려 자식이 아유, 아빠 죄송해요 라고 하기보다는 그 이전에 부모된 저 자신이 그 자녀한테 미안하단 마음이 먼저 드는 거죠. 자, 이게 바로 부모된 마음 아닙니까? 자, 그런 것처럼 징계를 하시지만, 징계를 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먼저 다가와 주셔서 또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품어주시고 또 상처 입지 않나 또 돌봐주시고 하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그리고 또 부모는요, 어, 부모는 자, 어, 자녀를 볼 때에 그 자녀의 요구를 들어주시, 어, 들어주지 않습니다. 왜, 왜입니까? 어린 자녀가 엄마, 나 저 칼 갖고, 어, 칼을 갖고 놀고 싶어 라고 하면 그의 요구를 들어주는 게 부모입니까? 칼 갖고 놀다가 다치면 어떻게 해요? 그래서 자식이 요구한다고 해서 다 들어주지 않습니다. 그 요구를 듣고 그 자식한테 이게 도움이 되는지 도움이 안 되는지 그것을 판단하여 그 요구를 들어줄 수도 있고 들어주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는 자식에게 뭘 채워주려고 하냐면 요구하는 것들을 채워주는 게 아니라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거죠. 예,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게 바로 부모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간구하고 구하지만 하나님은요, 응답해 주실 수도 있고 응답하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왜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요구를 들어주시는 분이 아니라 아버지 된 자로서, 부모 된 자로서요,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에요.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누구보다 더 잘 알고 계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필요, 아, 너, 어, 우리가 지금 갖고 싶고 누리고 싶고 어, 원하는 것 하나님 앞에 구하지만 하나님은 no 할 수 있어요. 왜요? 그것이 우리에게 채워질 때 오히려 우리가 더 교만해지고 자만해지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어지고 죄악된 길로 나아가는 것이라면 하나님은 절대로 응답하지 않으실 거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원치 않는 것이지만 우리한테 그것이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예, 그것이 우리한테 필요하다면 고난이라도 우리한테 주신다는 거죠. 예, 우리를 위해서 필요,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고난이라도 그것을 허락하시고 인도하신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인도하시기까지도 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부모된 에, 마음, 아버지된 그런 마음인 것이에요. 자, 뭐 계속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우리 십팔 절 오늘 말씀에 보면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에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어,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예, 진노를 오래 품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어, 그런 분이 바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에, 징계를 하지만 먼저 미안한 마음을 갖는 것이 바로 어, 아버지 된 마음, 부모 된 마음이라 그랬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진노를 오래 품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히려 불쌍히 여겨주시고 십구 절 말씀처럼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 죄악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밑거름이 되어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또한 마지막으로 아무리 잘못해도 아무리 잘못해도 결코 버리지 않는 것이 바로 부모의 마음 아닙니까? 예, 정말 자식이 극악무도한 죄를 짓더라도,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다 비난하고 비난하더라도 그 어머니는, 그 아버지는 그 자식을 비난하지 못하는 거죠. 오히려 내가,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잘못 키웠구나라고 하면서 오히려 자식, 예, 자식에게 미안한 마음을 갖는 것이 바로 부모 마음 아닙니까? 그런 것처럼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 우리를 그렇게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미가서를 보면 극악무도한 죄를 짓잖아요.
그래서 징계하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러면서도, 그러면서도요, 다시금 회복시킬 것에 대해서 미가 선지자를 통하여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그렇게 극악무도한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고 그러면서도 왜 하나님은 왜 그렇게 하십니까? 그게 바로 부모예요. 그게 바로 아버지의 마음인 것이죠. 결코 버리질 않는 거예요. 자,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십팔 절에 그 미가 선지자의 이 고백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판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이까? 여러분들, 우리가 믿는 신, 그 신은 사람이 만들어 놓은, 나의 유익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저 세상에 저 그 많은 신들 중에 하나, 하나가 아니라 정말 우리가 믿고 있는 이 신이 정말, 어, 예, 정말 신 중에 최고의 신이고 세상을 창조하신, 정말 세상 신과 비교도 할 수 없는 그런, 예, 그런 신, 그 하나님이심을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깊이 깨닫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 세상 사람들이 믿는 그런 신들, 그런 거 우리가 부러워하거나 아니면 그것에 유혹되어져서 그 신들에게 예, 절을 하거나 그 신을 신봉하거나 의지하거나 하는 그런 정말 지혜롭지 못한 어리석은 그런 우리 그런 삶을 살아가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부러워하지도 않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믿고 있는 우리 하나님은 바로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예, 우리 아버지이시고 우리의 부모이십니다. 그 부모된 마음으로 끊임없이 우리를 자녀로서 또 백성으로서 이끌어 가시고 사랑으로 인도해 나가시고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며, 예, 우리에게 정말 우리에게 넉넉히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공급해 주셔서 이 세상, 이 육신의 옷을 입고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 능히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분, 바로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래서 정말 이제 이 말씀을 갖고 우리 이천이십일 년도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예, 이천이십일 년도는 그 아버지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음을 통해서 모든 일에 승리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